자, 17번. 얘 같은 경우에는 1차식이 합성된 형태가 눈에 보이고 있으니까 이 덩어리 자체를 t라는 문자로 치환하는 거야. 그래서 y-x를 t로 치환을 하면 양변 미분했을 때 y'-1은 t''이 되는 거고, 그 말은 y' 자리에 뭘 집어넣으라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거냐면 t' 더하기 1을 집어넣으라는 것과 같은 말인 거지. 그러니까 좌변에는 t' 더하기 1이 되고 우변에는 1 더하기에 y-x를 t라고 놨으니까 t제곱이 되는 거야. 그럼 얘는 이제 변수 분리형 미방이 되는 건데 t'이라고 하는 게 다시 한 번 더 dt dx 같은 게 되는 거니까 양변을 t제곱으로 나눠주고 dx를 곱하면 t제곱분의 1의 dt는 dx, 그러면 마이너스 t분의 1이 x 더하기 c. 근데 t는 처음에 내가 뭘 t라고 놨었냐면 y-x를 t라고 놨던 거니까 마이너스 y-x분의 1이 x 더하기 c가 되는 거지. 그런데 0 들어가면 2분의 1이 나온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초기 조건을 집어 넣어보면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1은 c, 그러니까 c의 값은 마이너스 2. 자, 이 상태에서 x 자리에 3을 집어 넣었을 때 y 값을 묻고 있는 거니까 y 마이너스 3분의 1은 1. 그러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1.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고 마이너스 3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y 값은 2. 2번.